안녕하세요. Flet Pyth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저희 column과 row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페이지고요. Flet을 ft로 선언을 해주고 페이지를 설정했고요. 메인과 페이지에다가 add를 해주면은 이 페이지에 위젯들을 표시를 해주겠죠. 페이지 업데이트 해주고 메인 함수까지 처리되어 있고요. 이거를 그대로 실행하게 되면 빈 화면 300에서 500짜리 빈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이름을 column and row로 할게요. Column은 이렇게 한 줄씩 세로로 나타내는 것을 column이라고 하고요. 옆으로 표현되는 것들을 이렇게 예를 들자면은 가로로 표현된 것을 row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만들어 봐야 되겠죠. 먼저 row와 column에 이제 사용할 텍스트 위젯들을, 위젯 컨트롤들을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괄호 만들어 볼까요? F라고 ft.text 첫 번째는 애플, 사이즈는 한 15 정도 주겠습니다. 복사해서 요거를 표시한 방법이 value로 이렇게 줘도 되고 이름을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value 다음 F라고 멜론, 그 다음은 바나나 정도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Container를 하나 만들고요. 상자죠. 맨 첫 번째 상자는 Container에다가 네, 애플을 하나 놓고 크기는 가로 크기도 50 이 정도 하고, 제가 dark mode를 쓰기 때문에 색깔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넣어주는 방법 두 가지고요. 대문자를 컬러 위젯을 이용해서 입력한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소문자로 색상표를 참고해서 입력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거를 컨테이너, 첫 번째 컨테이너 하나를 페이지에다가 추가를 해주게 되면은 컨테이너가 하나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거를 컨테이너를 했습니다. Background color로 해야 되군요. 이 상자가 하나 컨테이너로 나오고요. 색깔을 붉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붉은색 바탕 컨테이너에 글씨가 애플이라는 글씨가 나오고 있고요. 보자. 그러면은 이 상자보다는 Column 첫 번째는 column에다가 여기 대괄호 안에다가 애플과 멜론 그리고 바나나 세 가지를 넣고 컨테이너 다음에 이 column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컨테이너 다음에 애플, 멜론, 바나나가 표시가 되겠죠. 실행을 보면 이렇게 애플, 멜론, 바나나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이거를 row로 바꾸면은 행으로 가로로 표시가 됩니다. 다시 실행을 보면 이렇게 가로로 표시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lumn은 당연히 세로겠죠. 기본적인 페이지의 내용을 표시하는 것은 column 형식으로 한 줄씩 표시가 되고요. 그걸 이용해서 컨테이너와 row 그리고 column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상자를 만들고 column을 배치하고 row를 배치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용하면 화면을 꾸밀 수 있게 됩니다. 여러 가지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이제 column과 위젯을 쓰는, column하고 row를 쓰는 다른 프로그램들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사용되고요. 특히 Flutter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이와 같은 방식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익혀두면은 구글에서 사용하는 Flutter라는 framework를 사용할 때 헷갈리지 않게 됩니다. 자, 조금 더 그러면은 이 컨테이너들을 미리 준비한 컨테이너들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복사해서 컨테이너와 컨테이너 1, 2, 3. 아, 처음부터 글자를 크게 했어야 되구나. Column과 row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컨테이너 하나와 컨테이너 두 개, 컨테이너 세 개, 1, 2, 3가 있고요. 첫 번째 컨테이너는 파란색으로 여기다가 멜론은 녹색이겠죠? 녹색으로 하고 바나나는 amber로 하겠습니다. 약간 노란색인데 진한 노란색이죠. 이렇게 해서 컨테이너 1, 2, 3를 Column 1 여기다가 놓고, 일단은 이 컨테이너들을 기본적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은 1, 2 이 세 개를 페이지에 추가를 하게 되면은 column 형태로 한 줄씩 기본 페이지에 URL 그린 형식으로 순서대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애플, 멜론, 바나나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바나나에서는 특이한 게 border radius라고 속성을 줬는데요. 요거는 모서리를 이렇게 둥글게 처리해 주는 겁니다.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해 주는 거고요. All 해서 크기를 20을 주었었는데 너무 크니까 5 정도로 해주고, 여기 alignment는 글씨가 중간에 오게 만든다는 뜻이거든요. 요거 박스 크기를 조금 더 키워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에 위치하게 되고요. 여기 모서리 전체를 5 정도의 크기로 다듬어 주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옵션을 줄 수 있는 것들이 border radius 할 수 있는 속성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Top, 뭐 top right, 뭐 왼쪽 아래, 왼쪽 오른쪽 전부 설정을 다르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 all이고요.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되고, 요거는 닫고, 제가 이게 쓰고, 어이구야, 큰일 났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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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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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쓰던 거랑 이제 헷갈리네. 이렇게 컨테이너들을 배치를 해봤고요. 이것을 컨테이너들을 그대로 이 row에다가 배치를 시키면은 가로 수평으로 행을 꾸며주게 됩니다. 요거를 row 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페이지에다가 추가를 해주면은 가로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실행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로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 요거를 화면을 나누는 divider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div divider가 있군요. 요거를 하나 추가를 해주면은 가로줄로 구분해 주게 되고요. 여기다가 row를 하나 추가해서 Column을 추가해 주면은 네, 위에 처음에 이제 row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divider로 줄로 처리된 상태. 아니다, 그냥 출력해 보는 게 낫겠습니다. 출력해 보면은 예, 가로로 row로 하나 애플과 멜론, 바나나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가로줄 네, divider죠. 이 column을 보면은 이렇게 바나나가 표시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로와 세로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 쉽고요. Column과 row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날씨 위젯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